안녕하세요, 대표님들. 빌딩여신 이유라 이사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일산 <laughs> 스튜디오에 왔는데요. 조금 더 예쁘게 나오나요? <laughs> 네, 시작하겠습니다. 삼월 들어서 최근 거래들이 다시 살아나고 있는 분위기가 듭니다. 강남에서도 삼백억대, 사백억대 그런 중소형 빌딩이 실제로 거래 계약들이 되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오늘은 강남 매매 사례 위주로 준비해봤습니다. 첫 번째는 지에스타워 역삼역 이면에 있는 어, 다운빌딩 매매 사례입니다. 이 건물이 삼백육십억 원에 매각이 됐어요. 수익률로 따지면 공실 포함해서 현재 삼 점 칠 퍼센트대 거래가 되었습니다. 강남에서는 고수익으로 보이고요. 지금 연면적당 단가가 삼천오백만 원이 채 되지 않아요. 다운빌딩이 이천십육 년에 준공한 걸 고려했을 때는 연면적 단가가 매우 저렴하게 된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매입하신 분들은 직영보다는 아무래도 임대수익형, 투자형으로 본 건물을 매입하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따로 명도 조건이라든지 이런 게 좀 힘들었던 상황이었기 때문에 삼백육십억 원을 크게 투자하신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매매 사례 소개해 드릴게요. 원주역 대로변의 정빌딩 매각 사례인데요. 작년에 사실 한번 매각이 됐던 물건이에요. 다 명도를 해주는 조건이 되어서 명도를 하고 나서 다시 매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총 매매 금액 사백오십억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예, 본 건물은 이제 전층 비어 있다 보니까 어, 리모델링을 하기에도 유리하고, 그리고 대로변에 사옥을 매입하시려는 그런 분들이 검토를 사실 많이 하셨어요. 그리고 실제로 그런 매수자분이 매입한 것으로 지금 보입니다. 오랜만에 신사동에 있는 건물 매매 사례인데요. 가로수길 이면으로 세로수길이 있는데요. 그쪽에 위치한 건물입니다. 본 건물도 사실 아마 이 년 전에 매매 사례가 한번 찍혀 있는 건물일 겁니다. 본 건물이 백사십오억에 최근에 매각이 되었는데요. 임대 수익률로 따지면은 이 퍼센트밖에 되지 않아요. 그래서 본 건물은 사실 조금 애매하다라는 얘기도 많이 했던 사실 건물인데, 본 건물이 위치한 라인들이 워낙에 좋은 가격들에 매매가 됐다 보니까 평당 일억 칠천만 원, 어, 마찬가지로 비슷한 시세 정도에 그래도 떨어지진 않고 시세 정도에 매각이 된 것으로 현재 보입니다. 위치가 코너고 건물이 좀 커 보이는 밝은색 건물이라서 백오십억 이하 신사동 찾는 분께서는 이제 가장 적극적으로 보셨던 매물들이었는데요. 예, 아니나 다를까 예, 매각이 최근에 되었습니다. 본 건물들 모두 다 삼월 달에 거래가 되고 있었는데, 어, 강남의 백억에서 뭐 사백억까지 충분히 중소형 빌딩으로 소화가 지금 현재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동안 만약에 매매를 좀 고려하셨던 분들은 매수자가 나타났을 때 조금 더 적극적으로 협상을 해주신다라고 하면은 올 상반기 정도에는 매매를 할 수 있을 것으로 보이고요. 지금 현재 제가 진행하고 있는 다른 물건들도 매수자들이 잔금을 좀 길게들 원하시더라고요. 내년 뭐 삼월 내지는 내년 이월 정도까지 잔금을 일 년 이상 그렇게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셨어요. 매도를 고려하시는 대표님들이시라면 어, 이렇게 잔금 기간이 좀 길어질 수 있다라는 것도 염두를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이제 서울 지역의 수익형 건물 문의가 많아서 비슷한 매매 사례를 한번 준비를 해봤는데요. 이제 서울 지역에서 사 퍼센트 정도 나오는 건물들이 있냐라는 문의가 많으셨어요. 근데 실제로 저희 회사에서는 사실 육십사억까지도 진행을 했던 매물인데 아마 다른 타사에서 예, 칠십삼억에 지금 거래가 됐다라는 소식을 들었는데 아마 실거래가는 조금 확인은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결론적으로 칠십삼억 기준으로는 평당 사 점 일칠 퍼센트 수익률이 보이고요. 실제로 신축 건물들 임대료 수준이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다 보니까 마찬가지로 뭐 예상임대 기준이긴 하지만 조금 더 보수적으로 잡고 보통 사 퍼센트대 서울 주요 지역들 물건이라고 하면은 깊게 검토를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경기도 수익형 건물 말씀드릴게요. 부천에서 신중동역 그리고 춘의역 사이 대로변에 있는 통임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구십구 퍼센트를 병원이 쓰고 있는 건물입니다. 본 건물이 백이십삼억 원, 연 임대 수익률 오 점 일 퍼센트대 매각이 되었습니다. 본 건물도 사실 좀 치열했던 물건이에요. 왜냐하면 매수자들이 비슷하게 찾는 분들이 현재는 많다 보니까 지금 예금금리를 한번 검색을 해보시면 보통 사 퍼센트 정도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아마 지금 대출을 쓰시는 분들이 많이는 없습니다. 금리가 높기 때문에 적게는 삼십 퍼센트, 많게는 한 오십 퍼센트 정도를 지금 대출을 쓰시는 추세이다 보니까 보통 현금들을 많이 활용들을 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이 현금을 은행으로 두느냐 아니면 부동산을 투자하느냐, 이 갈림길에 서 있는 투자 상황이기 때문에 연 임대료 수준이 뭐 서울은 사 퍼센트, 그리고 다른 경기도권들은 한 오 퍼센트대 정도에 실제로 호소가 되고 있고요. 건물이 좀 신축을 했거나 아니면 뭐 통임대로 좀 안정적이다, 아니면 금액이 좀 소액이다 하면은 플러스 마이너스 한 일 퍼센트 정도 내에서는 가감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 삼월 최근에 거래가 된 매매 사례들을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아직 실거래가 신고가 되지 않은 매물들이라서 매매 금액이 정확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일단 최저로 예, 저희에게 말씀 주신 가격들을 그대로 보여드렸고요. 대표님들께서 지금 투자 방향을 어떻게 설정할까, 지금 부동산 경기도 침체기라는데 내가 어떻게 하면 좋을까라는 분들께 꼭 도움이 되는 영상이 오늘 됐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상 감사합니다. 빌딩 여신이었습니다.